직장인에서 직업인으로 라는 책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했다. 직장은 남이 만들어 놓은 조직이고 직업은 내 몸과 머리에 남는 개인기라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어 돈과 교환될 수 있는 기술이다. 회사를 옮기더라도 연구라는 직업은 다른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나의 브랜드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즉 돈을 벌 수 있는 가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 직업으로서 회사 연구직이 갖고 있는 매력과 한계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려 한다. 돈을 벌기 위함이든 학계로 진출할 욕심이 없든 나만의 목적과 목표로 회사에 취직을 했을 텐데 이유는 각자 달라도 연구를 하는 것이 좋아서 대학원까지 진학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일 것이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안정적으로 경제적 여유를 확보하며 연구를 계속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 좋은 점이다. 긴 시간 학부와 대학원 과정에 들인 시간과 노력을 잘 활용해서 돈도 벌고 연구자로서의 삶을 지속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 역시 대학원과 비교했을 때 더 나은 점이 많다. 보통은 시약비가 참 많이 소모되는데 대학원에서는 더 싼 것을 구하기 위해 아끼는 경향이 있다. 한정된 연구비 예산 안에서 일해야 하니까 말이다. 여기에 비해 회사는 상대적으로 필요한 투자는 아끼지 않는다. 조금 비싸더라도 더 빨리 결과를 얻거나 더 나은 퀄리티의 데이터를 도출할 수 있다면 과감하게 투자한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교수님의 반대로 포기하거나 방향을 틀거나 했던 적이 있을 것이다. 회사 연구직의 장점 중 하나는 자유도가 좀 더 높은 연구 테마를 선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물론 회사의 업과 완전히 동떨어진 연구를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자신이 진정 원하는 일이 있다면 멋지게 연구 기획과 계획서를 써서 상사를 설득하면 충분한 기회가 생긴다. 당신의 상사가 도전적인 일을 좋아한다면 이런 설득이 잘 먹힌다. 보수적이라면 분위기를 먼저 살피기 바란다. 물론 모두가 원하는 일만 할 수는 없다. 회사에서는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 하는 일의 중요성이 훨씬 더 높기 때문이다. 조직에는 비즈니스에 당장 필요한 일을 우선 처리하고 급한 불을 빨리 끄는 수시 업무가 항상 존재한다. 그러다 보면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업무 집중도가 떨어지고 성과도 잘 안 나올 수 있다. 회사 연구의 가장 큰 특징과 매력은 바로 내 연구의 결과가 담긴 실체가 고객들에게 전달된다는 것이다. 소비재 업체의 연구 성과는 거의 바로바로 제품에 반영되기 쉽다. 신약 개발 같은 경우는 장기간의 지루한 연구개발 과정이 필요하다. 물론 크게 잭팟을 터뜨리면 그 파장과 보람은 소비재 연구자와 비교할 수 없이 클 것이다.
가족들에게 내가 연구한 내용이 반영된 제품이 이거야 라면서 마트나 매장에서 자랑스럽게 제안할 수 있는 기쁨은 연구개발직이 누릴 수 있는 큰 기쁨 중 하나다. 연구 결과가 늘 좋은 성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기술 개발의 결과물인 제품이 기대만큼 고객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당연히 존재한다. 내 자식과도 같은 제품이 재고 처리되는 경험은 제품의 시작부터 함께한 연구 개발자들에게 뼈아픈 슬픔으로 다가온다. 이걸 장점이라고 부르기엔 조금 민망할 수도 있지만 학계처럼 엄청난 수준의 연구 성과가 아니어도 충분히 만족감 있게 일을 할 수 있다. 셀, 네이처, 사이언스와 같은 세계적인 학술지에 논문을 발표해야 한다는 부담도 없다. 물론 도전적인 자세로 더 좋은 학술적 성과를 달성하려는 시도는 필요하다. 그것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자신의 미래 커리어 패스를 위해서도 좋은 태도일 테니 말이다. 하지만 논문 자체가 목적이 되는 일은 거의 할 필요가 없다. 임팩트 팩터가 낮은 논문일지라도 제품 판매에 도움이 되는 목적성을 가지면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기도 하는데 사실 기술 특허가 더 중요한 경우가 많다. 무엇보다 자기 분야에서 인정할 만한 수준의 연구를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직업으로서 더 안정적인 연구자로 자리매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한 번은 경쟁사에서 근무하는 학교 선배 형이 넌 왜 그렇게 논문을 많이 쓰냐며 물어본 적이 있다. 한때 나와 합이 잘 맞는 동료들과 함께 연구와 발표의 재미에 푹 빠져있던 적이 있다. 그쪽에서도 경쟁사 논문을 검색하는데 그 당시 워낙 내 이름이 많이 나와서 놀랐다면서 말이다. 내가 뛰어난 논문을 쓴 것은 아니었지만 확실히 업계에서 연구 좀 하는 사람으로 인식된 것은 분명했다. 이런 활동은 나의 자존감에도 도움이 되니 꾸준히 학술 활동하는 것을 추천한다.